태고의 자연을 간직하고 있는 곳. 그곳의 야생동물들은 자유롭게 자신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야생동물의 낙원으로 자리 잡은 천혜의 땅. 한 해의 시작인 봄이 오면 주변이 온통 생명의 소리로 가득합니다. 비무장지대는 자연이 주인인 땅입니다. 비무장지대 곳곳에서 봄이 깨어나는 소리가 들립니다. 숲은 봄의 푸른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사랑을 하고 결실을 맺는 계절이 왔습니다. 물까치 둥지. 이미 한참 자란 새끼들을 돌보느라 물까치 부부는 분주합니다. 천적들의 주의를 끌지 않기 위해 어미는 새끼의 배설물을 먹어버립니다.
선명한 주홍색 부리와 파란색 깃털이 인상적인 청호반새. 방금 사냥을 마친 듯 입에 먹이가 물려 있습니다. 주변을 경계하던 녀석이 구멍 속으로 들어갑니다. 먹이를 기다리는 새끼들이 있었군요. 어미가 떠나자 둥지 주변에 나타난 다람쥐. 점점 둥지로 다가가는 녀석. 새끼들에게 위험한 순간이 닥쳤습니다. 결국 힘없는 새끼 한 마리가 굶주린 다람쥐의 먹이가 되었습니다. 모래톱과 초지대가 살아있는 원형 그대로의 강. 강변의 초지대는 야생동물들에게 좋은 먹이터이자 은신처입니다. 고라니도 이곳을 찾아왔군요. 고라니는 중국의 양쯔강 주변과 우리나라 두 곳에서만 서식합니다. 무리지어 몰려가고 있는 멧돼지 가족. 멧돼지 사회는 모계 사회입니다. 대장 암컷이 중심이 되어 대가족을 이루죠. 그래서 어느 정도 자란 수컷은 무리에서 쫓겨나 홀로 생활합니다. 비무장지대를 관통하여 흐르는 북한강. 금강산에서 발원한 맑은 물이 흘러내려옵니다.
맑고 차가운 물을 좋아하는 열목어는 눈에 열이 많아 열목어로 불립니다. 강의 중상류 자갈이 많은 곳에 사는 꺽지. 아가미 옆에 검은 반점이 특징이죠. 금강모치는 금강산 계곡에서 처음 발견되어 금강모치란 이름을 얻었습니다. 한쪽 공간을 차지한 녀석들은 쏘가리입니다. 황쏘가리 한 마리가 무리 사이를 지나갑니다. 녀석은 쏘가리의 변이종으로 그 수가 많지 않아 천연기념물로 지정해 보호하고 있습니다. 비무장지대의 봄은 생명력으로 충만합니다. 가파른 바위 절벽 위로 한 야생동물이 빠르게 달려갑니다. 살아있는 화석으로 불리는 산양이군요. 산양은 기암절벽이 있는 고산지대를 선택해 한 곳에서 평생을 살아갑니다. 그들만의 자유로운 영역을 만들면서 새로운 터전을 일궈온 야생동물들. 비무장지대는 야생동물들의 마지막 피난처입니다.